빵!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즐거운 주말이 왔고요. 지금 와서 생각하면 사실은 내가 처음에 찍고 싶은 영상들은 약간 이런 시시껄렁한 영상이었거든요. 그냥 별거 아닌 얘기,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겪을 법한 그러한 얘기들이었는데 이게 유튜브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런 뭔가 시시껄렁하고 미지근한 이야기, 내가 좋아하는 미지근한 이야기는 조회수가 잘 안 뽑히거든요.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나도 이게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게 뭔가 좀 자극적인 얘기, 자극적인 키워드를 뽑아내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사실 별로 재미는 없단 말이야, 내가 얘기를 하면서도. 근데 반대로 이렇게 뭔가 주말 쪽에는 시시껄렁한 이야기를 몰아놓기로 하니까 나도 이렇게 뭔가 얘기를 할 때마다 마음이 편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튼간에 뭐 주말 이야기는 저도 이제 와서는 좀 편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래서 어떤 시시껄렁한 이야기를 할까 잠깐 고민을 했는데, 이거는 남자로서는 좀 많이 공감이 가실 거예요. 오늘 제가 얘기해 볼 내용은요, 저도 남자지만 같은 남자지만 굉장히 극혐하는 허세의 종류 같은 게 있거든요. 물론 뭐 대한민국 나라 자체가 내가 봤을 때는 남자들이 허세가 좀 강해. 허세의 민족이란 <laughs> 말이에요, 우리나라 남자들은. 근데 그 중에서도 조금 더 강한 쪽이 제가 봤을 땐 경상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쌍도 쪽이 남자들 허세가 조금 더 강한데 다른 쪽보다 뭐 많이는 아니고 한 요 정도 조금 더 강하긴 강한데, 사실 남자로서 이런 허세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해해 줄 수 있어요. 왜? 나도 그 허세심 강한 남자 중에 한 명이거든. 뭐 허세란 게 특별한 게 아니라 사실 그런 거잖아. 이게 내실 없지만 겉으로는 좀 강해 보이고 겉으로는 잘 나간 척 하는 거고, 그런 것들을 허세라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 뭐 돈도 별로 없지만 차를 외제차를 끌고 다니는 사람들, 카퍼 이런 사람들이 다 그런 허세의 민족이라 보면 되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허세의 민족들의 허세 남자들은 그 허세라는 게 같이 나가거든요. 뭔가 돈 씀씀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같이 비례해서 나가게 됐단 말이에요. 왜? 내가 끌고 다니는 차가 일단은 뭐 허세지만 BMW를 끌고 다니고 있어. 그럼 밖에 나가서도 약한 소리 못 하거든. 어떻게든 이게 돈 좀 더 내려가고 그렇게 돼서 같이 그 허세는 돈이 같이 동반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나는 이런 허세까지는 내가 인정해 준다고 봐요. 그래서 이렇게 허세 부린 사람이 없으면 그냥 옆에서 아이고 고맙다, 아이고 잘 먹었네 박수 쳐주면서 야, 니 잘 나가네 한마디 해주면 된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인생에는 굉장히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데 그 허세남들한테는 그 한마디가 또 값어치가 있는 거거든. 그게 젊었을 때 외제차 한번 끌고 다니고 남들한테 잘 나가는 소리 듣고 그런 시도 한번 받고 싶고, 그게 그 사람 인생에서는 라이프 스타일에서는 굉장히 큰 그런 우선순위를 차지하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허세를 부리는 건데, 제가 극혐하는 허세 종류는 이런 거. 그러니까 지가 잘 나간 척하고 돈 많이 쓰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아무런 그런 게 없어요. 남자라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근데 내가 가장 극혐하는 허세 종류는 뭐냐면 이런 거 하나 없이 그냥 남을 그냥 남이 가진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폄하하면서 자기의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어떤 거냐면, 이거 분명히 여러분 친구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 그래, 연예인 중에서 내가 지나가다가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지나가는 여자가 있어. 이뻐. 이뻐서 내가 봐도 와 이쁘다 이러잖아. 그러면 꼭 이런 애들 있어. 야, 저게 뭐가 이쁘냐? <laughs> 이런 애들 꼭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솔직히 지나가는 남자 100명을 세워두고 이렇게 1, 2, 3, 4, 5, 6, 7, 8, 9, 10 그래 10명을 끊었어. 왁구 순서대로. 그럼 10등 안에 들어가면 그건 잘났다고 보거든. 잘생겼다고 생각해. 이쁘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은 그 잘생기고 이쁘다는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그냥 원빈 고수 미만이면 잘생겼단 말이 용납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애들은 이제 딱 지나가면서 여자 보면서 야 이쁘다 그러면 그 여자가 야 저게 뭐가 이쁘냐라고 말하면 뭔가 자기의 그런 기준이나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보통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남자 그런 얘기를 하는 남자의 왁구를 보면 그 뭐라고 해야 될까? <laughs> 아까 지나간 여자가 1, 2, 3, 4 앞에서 10명이잖아. 뒤에서 10번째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 그럼 내가 봤을 때 야 얘는 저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은데, 저도 뭐 이렇게 덜 친한 사람한테는 그 얘기를 안 하죠. 근데 좀 약간 친하다고 싶은 애가 그런 얘기를 하는 애가 있어, 내 친구 중에. 난 그럼 바로 이제 맨 처음에 좀 참았다가 이제 좀 짜증나면 바로 면박을 준단 말이야. 야, 니 지금 장난하냐고. 니 저런 애 손이나 잡을 수 있을 것 같냐고. 말이나 걸 수 있을 것 같냐고. 이렇게 말하면 자기 딴에는 뭐 이게 그런 게 있지. 야, 임마 어디 뭐 이제 노래방 가고 막 그런 데 가면 임마 저런 애들 때리고 깔려다니는데, 야, 내가 말한 건 그런 데 가면 누구나 다 그러는 거고, 네가 실제로 네가 밖에 나가서 저런 여자 만날 수 있을 것 같냐고 얘기를 해서 이게 뭔가 면박을 주잖아. 할 말 못하게. 그러면 그때 걔가 하는 말이 뭐냐면, 그런 애들이 항상 이런 말해. 야, 내가 내 생각도 말 못하냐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물론 이러한 패턴은 남자뿐만이 아니라 여자한테도 좀 비일비재하잖아요. 근데 이게 조금 방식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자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하는 답정너라고 하잖아요. 이런 패턴으로 좀 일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 예를 들자면 제가 한 번씩 얘기하면 그 홍진영 씨 얘기가 좀씩 나오잖아. 그게 왜 그러냐면 내 주변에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단 말이야. 지금도 있고. 그래서 맨날 나이트클럽만 가면 홍진영 닮았다는 얘기를 듣는다고 이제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얘기를 들었을 때 사실 저는 이제 그 사람을 알잖아요. 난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앞만 봐도 홍진영을 닮을 수가 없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는 홍진영이 아니라 그 홍진영 누나 있잖아. 홍선영 씨라고. 진짜 홍선영 씨랑 빼박이거든. 그래서 피지컬도 엄청 좋아 진짜. 근데 나이트클럽만 가면 홍진영 닮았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딱 야, 홍진영이 이뻐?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데 사실 그 얘기를 듣고 있으면 나는 뭐 몇 가지 생각이 들죠. 첫 번째, 야, 남자가 진짜 얼마나 하고 싶으면 진짜 나이트클럽에서 그런 감정 노동을 할까, 뭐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근데 그 여자가 한편으로 야, 홍진영이 이뻐 라고 말하는 그 이면에는 그 자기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깔려 있는 거잖아. 그냥 그거는 난 차라리 좀 귀엽다고 봐. 근데 문제는 지나가는 여자나 뭐 이렇게 이쁜 여자, 누가 봐도 이쁜 여자야. 근데 그 여자 보고 야, 저게 뭐가 이쁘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과연 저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이냐는 거지, 내가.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뭐라고 해야 될까, 여자들을 보고 여자들의 품평, 그래, 여자들의 품평이라는 것들 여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 아니지만 남자들 입장에서 그걸 좀 많이 해요. 지나가다가 우와 이쁘다, 우와 이쁘다. 그래서 요즘은 그런 것마저도 품평이라 해서 뭔가 사회적인 금기로 몰아가고 있는 분위기긴 하지만서도 나는 뭐 그래도 이쁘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다고 보거든. 근데 그 반대의 얘기는 항상 골라서 하는 거지. 야, 저게 뭐가 이쁘냐, 저게 뭐가 이쁘냐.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이면에는 내가, 이게 내 생각이야. 이것부터는 내 뇌피셜인데, 근데 뭔가 그런 것 같아. 여자한테 뭔가 상처받은 게 좀 많은 것 같아. 여자한테 상처받는 게 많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어떻게든 이제 어떻게 보면 정신승리라고 할 수 있고, 그 사람들의 외모를 깎아내림으로 인해가지고 자기의 뭔가 상처가 좀 괜찮아지나? 뭐 괜찮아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그래, 이런 것들을 조금 이제 내가 추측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 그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상대방을 보고 그런 걸 이제 깎아내리는구나라고 했을 때 한편으로는 짠하긴 하지만서도, 근데 당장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나는 뭐라고 하냐면 좀 역정을 냈거든요, 저는요. 지금 생각하면 좀 잘못한 것 같아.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데 역정 내면서 야, 니 나가서 저런 애 만날 수는 있을 것 같냐고 <laughs> 내가 대놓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굳이 그렇게까지 얘기할 필요가 없는데 그때는 내가 너무 이게 빡이 돌았던 거야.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딱 그거예요. 물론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이면에 뭔가 그 사람의 내면까지 내가 다 살펴보게 되면 한편으로는 짠하기 때문에 이해해 줄 수도 있는 거지만서도, 근데 내가 그 사람을 이해해 줄 때도 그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들의 외모를 가지고 품평할 수 있는 자격, 그래서 우리처럼 그냥 이쁘다 이쁘다가 아니라 그 반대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게. 그래서 뭐 저는 뭐 결론적으로 근데 이러한 패턴들이 남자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쉽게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나 여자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걸 자랑 삼아서 이걸 돌려서 얘기한단 말이야, 답정너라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뭐 이제 별 일 없잖아. 그냥 웃으면서 그래, 얘가 또 나이트 갔구나 웃으면서 <laughs> 넘기면 된단 말이야. 근데 그 반대의 경우는 나로서는 이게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좀 약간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얘기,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순간에도 이 얘기가 남 얘기 같지 않대 싶은 분들이 되게 많을 거야. 그리고 그런 말하는 친구들을 보면요, 분명히 아마 깊은 내면 속에 뭔가 상처받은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반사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걸 보시는 분이라면 뭐 제가 했던 것처럼 똑같이 제가 한 것처럼 역정내지 말고, 왜 굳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게 아픈데 찌르잖아요. 그러면 그게 뭔가 이게 금이 가게 되면, 옛날에는 금이 가도 문제가 없었어. 심지어는 깨져도 더 강하게 붙었단 말이야, 어렸을 때는. 근데 나이가 들면 금이 가든 깨지든 간에 붙어도 예전 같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래된 오래된 친구라면 그런 게 하루 이틀 일이 아닐 거란 말이야. 그러면 아, 쟤는 원래 그런 애구나 하고 이해해줘야 돼요. 근데 그게 정말로 꼴보기 싫다, 정말로 꼴보기 싫다 그러면 이 유튜브 동영상을 <laughs> 이제 복사해가지고 그분에게 보내주면 이러면 더 빡칠란가? <laughs> 여튼간에 오늘은 제가 내가 살면서 느끼는 남자들의 어떻게 보면 이것도 허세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내도 남자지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겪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짜증나는 패턴 중에 하나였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여튼간에 많은 분들이 아마 공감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여튼간에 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그냥 뭐 내 보통 얘기를 하다 보면 남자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이렇게 여자들한테 안 좋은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그냥 그 반대로 이제 밸런스를 맞추고자 한 거니까 여튼간에 어떻게 어떻게 남자의 편인 네가 이럴 수 있냐 이렇게 하지 마시고 <laughs> 대승적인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빵!